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잘 보이나? 아, 오늘 개빡치는 제일 싫어하는 새끼 한 명 생겼어.
씨발, 좆됐네.
저런 거 날라올 때마다 개짜증 나더라. 본론으로 들어가서 제가 참 내가 참 요즘에 고백을 좀 많이 받아요. 아, 근데 궁금한 게 하나 생겼어요. 좋은 일인데 왜 이렇게 기분이 나쁜가 생각을 해봤는데, 자, 여러분들 페메나 인스타 DM 이런 메시지가 굉장히 많이 와요.
이 새끼 허언증 걸렸나 크크.
그럼 기분이 좋아야 되지 않냐고? 아니, 그래서 나도 이렇게 보내잖아? 답장이 없어.
이건 너무한가?
아니면 죄송하대.
이건
왜 사람 마음 들었다 놨다 하고. 아, 근데 제가 좀 이런 메시지 받는 거 보면 좀 멋있긴 하죠. 네.
닥쳐 이 병신 새끼.
아씨.
존나 카리스마 있어.
어? 와, 나가서 뭐라도 하고 싶다. 이 개같은 코로나! 씨발! 사실 이 말은 할까 말까 고민을 했는데, 아, 제가 어제 새벽에 물론 추측 no no예요. 누워있는데 아는 동생이랑 카톡을 하다가 고백을 받았어요. 아니, 진지하게, 장난이 아니라 진지하게 고백을 받았는데 훅 들어오니까 아, 나는 좀 그런 거야. 그리고 저는 딱 친구는 친구, 여자친구는 여자친구 딱 이건데, 아, 저는 친구나 동생이 연인으로 되는 게 정말 싫거든요. 제가 눈이 높은 건 아니에요. 제 이상형은 일단 키 작고 귀엽고 미스코리아 출신 한번 나가고 피부 뽀얗고 연예인으로 따지면 아이유 외모에다가 성격 착하고 저한테 헌신하고 애교 많고 그런 정도거든요.
초능력 맛 좀 볼래?
아, 근데 아무튼 친한 사람은 아니야. 난 전혀 여자로 느껴지는 동생이나 친구가 없거든요. 저는 아예 모르는 사람한테 설레거든요. 음식도 왜 그 신메뉴 나올 때 이제 설레잖아요.
이 새끼 이거 누가 이따구로 만들어놨어?
말이 이게 아닌가? 평소에 막 18, 저팔 친하게 지내다가 갑자기 좋아하는 것 같다, 어? 자기랑 만날 생각 없냐, 어? 잘해준다, 어? 뭘 잘해줄 건데. 그래서 오늘 왜 빼 입었냐고? 아, 나가고 싶은데 못 나가니까 그냥 집에서 꾸며입고 대리 만족이라도 하는 거지. 코로나 씨발 개같은 세상! 저는 근데 솔직히 말하면 진짜 나쁜 남자예요. 왜냐면 세상 모든 걸 유튜브 각으로 뽑아낼 사람이거든요. 여러분들 추측하면 안 되는 게, 여러분 알죠? 제 영상에 수많은 여자 게스트가 나왔습니다. 그 중에 여러분들이 한 번 본 사람일 수도 있고 자주 본 사람도 있을 수 있고 누가 될 수도 있는데, 어쨌든 제 영상에 나왔던 사람 중에 한 명이에요. 알려줄 수 없어요. 왜냐? 피해주긴 싫어요.
저의 개쓰레기 같은 이환입니다. 그런 모습을 보고서 사귄다고 하면은 사귀까? 여러분 진짜 못 믿겠죠? 전화 한번 해볼게.
너 좋아하는 게 주작 아니냐? 크크.
뭐 하는데? 아, 게임하고 있다고? 뭔 생각을 해봐. 아니, 무슨 생각을 해, 자꾸. 자꾸 왜 그래요? 또 사람들이 이거 알면은 큰일 나 임마! 잘해줄 거야? 뭘 잘할 건데? <laughs> 아, 장난. 나 이런 여자가 좋더라. 그 유튜브 영상을 찍어도 그냥 대놓고 너가 이미지 관리 안 하고 저 이환 사랑해요 하는 사람.
이건 너무한 거 아니야?
지금 이제 술 한잔 하려고.
배가 부르다는 느낌을 알까?
근데 전혀 예상치도 못할 사람이에요. 정말 나한테 이런 생각을 갖고 있고 이런 친구를 아예 저도 상상도 못했으니까요. 여러분들도 더욱더욱 못하겠죠? 영상편지 하나 띄우겠습니다. 아, 이런 분위기 아닌데? 아, 이거 아닌데? 이거 아닌데? 아, 사실은 저는 이제 그 영상으로 막 여사친이나 뭐 이런 거 가끔 설레하는 이런 장면들이 다 이제 웃기려고 하는 거지 진지하게 뭐 설레해 본 적이 없어요. 잘 제가 여자한테 설레는 편도 아니고 제 영상을 오래 꾸준히 본 분들이라면 알겠지만 저는 여자를 좋아하는 척이지 그렇게 여자를 밝히고 좋아하진 않습니다.
그러고 대.
아, 그렇다고 <laughs> 남자를 좋아하는 건 아닌데 저는 좀 우연적인 만남과 약간 좀 그런 데 설레는 편이라서 아무튼 그래요. 저보다 좋은 사람 많으니까 좋은 사람 만나시길 바랍니다. 저는 당신이 저를 좋아한다는 마음도 이렇게 영상으로 써버리는 바로 개쓰레기 같은 남자니까요. 맞아, 쓰레기 맞아. 영상에 미친 새끼지. 옛날에 유튜브 할 때 이런 열정으로 했으면 얼마나 좋을까. 여자는 무슨 나 먹고 살기도 바빠요. <laughs> 내가 여자친구 사귀고 싶은 마음은 없는데 그런 건 하나도 안 외로운데 근데 뭔가 외롭다. 여자로서 말고 여자로서는 상관없는 일이고 이 외로움이 뭔지 좀 요즘 그래.